지금 제 남편이 어, 큰아들하고 몰래 뒤에서 지켜 있나 봐요.
예. 아, 진짜요? <laughs> 아, 진짜? 어.
왜냐면 여기에 제가 목숨이 걸려 있거든요. 이 수제비에. 그래서 아마 제 가족분들이 응원하러.
음.
자, 됐습니다. 다 되셨나요?
네.
아, 수지 맛있겠다. 음, 형. 무지하게 쫄깃쫄깃하다고.
음. 음.
지금 뭘 먹는 거예요?
수제비 꺼내서.
수제비 하나? 아,
아우, 요리 잘하시네요. 아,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야, 근데 강지훈 씨가 재미를 위해서 요리 못하는 것처럼 편집하는 그쪽도 실력이 대단한 거예요. 야, 이렇게 잘하는 분을 못하는 것처럼 편집하기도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어.
그러니까 아들들도 뭐 세 번째, 세 번째 그릇을 제가 줄라 그런 순간에 처음 그릇 같이 제가 더 먹을래? 그러면 얘네들이 아니 더 안 먹겠다 그러면 첫 그릇에 이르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진짜 상처가 커셨나 봐요.
아, 방송이라는 게 원래, 원래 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수제비 다 끓었고.
예.
김치볶음밥 만들 때 내가 불안하다. 아직 이게 아직 아니, 아니 아직 안 맛있어요.
오늘 뭐 먹지?
매주 월요일.
목요일 같이 해볼까요?
Delicious Life Olive.